어... 무슨 일이야? 무슨 일 때문에 나를 또 불렀지? 응? 응?
어, 안녕, 모밀아. 어, 무슨, 어, 지난번에 그거 연극 보고 부럽다 그랬잖아. 그래가지고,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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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 부러움에 대해서 이야기 조금 하다가 끊었는데, 오늘도 조금 하다 끊을 거야. 어, 그, 뭐랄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말을 하자면,
말을, 말을 똑바로 해봐. 내가 이렇게 들어줄 테니까. 말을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해봐. 왜 이렇게 말을 못해, 인간이? 어? 내 말까지 바로 당신이 다 그렇게 하면서 왜 당신의 말은 그렇게 잘 못하는 거야?
아, 그냥 나 당신이라고 하지 말고 그냥 오월이라고 불러줘.
어, 그래, 오월. 오월이 너, 어, 말을 좀 잘해봐. 잘해봐. 내가 들어줄게. 어?
음, 잘해보라니까 말을 잘 못하겠다. 아니, 그러니까 그 부러움이라는 거에 대해서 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그러니까 아니 뭔가 사람들이 뭘 잘하는 게 있잖아. 아니 뭐가 잘했거나 뭐가 잘났어. 뭔가 타고나게 뭔가 뭐 신체적 조건이 되게 좋아. 어, 막 잘생겼거나 뭐 막 키가 커 운동을 잘하고 운동신경이 좋아. 막 운동 엄청 잘해. 막 그런 거라던가. 뭐 아니면 뭔가 이제 능력이 뛰어나 어떤 걸 막 잘할 수가 있어. 근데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뭔가를 되게 잘하고 이렇게 잘 나가는 걸로 이렇게 유명한 사람들이 있잖아, 각 분야에. 근데 왜 나는 그, 그 연극에서 특히나 부러웠냐는 거지. 그러니까 뭔가 잘하고 뭐 되게 되게 뭐 그런 걸로 이제 자기가 잘하고 잘하는 걸로 유명하고 또 그런 사람들 많은데, 어, 그거를 보고 유난히 부러웠다는 거는 뭔가 내가 그거에 뭔가, 뭔가, 뭐가 뭐가 있는 거겠지. 뭔가 그, 그, 그 연극을 보고 부럽다라는 게 뭔가 특별한 뭔가 나하고의 어떤 뭔가 상관관계가 있는 거겠지. 그런 게 아닐까 싶어. 어,
음, 음, 그래. 저 좀 말이 되는 것 같아. 음, 그래서, 그래서 뭐 또, 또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건데?
어, 그래서 그러니까 몰라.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나라면이 떠올랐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내가 뭔가 나라면 어떻게 연기를 할까? 아니면 나라면 어떻게 연출을 할까? 각본을 어떻게 쓸까? 막 이런 생각들이 막 떠올랐어. 그래서 음, 근데 뭐 내가 그 연극의 연출가도 아니고 각본가도 아니고 내가 거기에 배우도 아니야. 그럼 이제 그냥 난 그냥 그냥 사람이야. <laughs> 그냥 사람인데 어 그냥 이렇게 그 연극은 아니지만 이렇게 너랑 이렇게 할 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어,
어, 그래. 그래서 지금 말을 못하는 나를 가지고 이렇게 말을 하고 말을 시키고 또 계속 이렇게 자꾸 나하고 이렇게 엉뚱한 대화를 나누면서 어, 이런 짓을 한다. 뭐 이런 거, 그거 맞아?
어, 어, 대충 그렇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그래서 뭔가 아 그렇다 해가지고 막 뭐 어떤 막 뭐 말하는 거에 어떤 글을 쓰거나 막 이러고 싶은 건 아니고 그래서 그냥 너랑 같이 그냥 이야기하는 게 다인 거야. 어, 다른 거 뭐 이렇게 막 어, 뭐 이렇게 말할 걸 준비하거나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그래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아니, 봐봐. 야, 근데 그거, 그거 저기 열대서림은 어떻게 됐어? 열대서림. 아실이 여기 아실이랑 이야기하고 있잖아, 이미. 그거는 이미 하고 있는데 근데 또 여기서 지금 또 뭐 나랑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음, 그건 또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아, 아, 그, 어, 열, 열대서림 해야지. 열대서림, 열대서림대로 할 건데, 근데 이제, 음, 음, 어, 좀 다른 게 필요한 것 같다고 또 생각이 됐어. 그래서 이제 더 막 아무거나 막 하려고 막, 어, 그래가지고, 음, 음, 그게 연극 내가 이름을 내가 지난번에 이야기 안 했는데, 그게 테베랜드거든, 테베랜드. 테베랜드라는 연극이었어. 근데 테베랜드 말고 모밀랜드 어떨까 생각이 됐어.
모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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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나? 나에 대한 거? 테, 테베랜드 말고 모, 모밀랜드? 모밀이 나?
어, 그래서 음, 고, 곤모밀, 곤모밀인 너를 그냥 너 그냥 모밀랜드 만들어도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 거지. 어, 그리고 이제 너만으로도 막 뭔가 잘 안 되면 아니야. 아, 근데 또 이렇게 또 무거워지잖아. 그러니까 이, 아, 이렇게 뭔가를 자꾸 하겠다라고 하면 또 마음이 무거워져. 뭔가 또 본격적인 게 되고. 근데 내가 제일 경계해야 되는 건 난 자꾸 뭔가를 본격적으로 하려고 하는 거에 대한 걸 경계해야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자꾸 뭔가 본격적으로 하려고 하면서 뭔가 다 아무것도 못하게 돼. 그게 나의 최고의 문제인 것 같아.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음, 그냥, 그냥, 그냥 지금이 테베랜드야. 아니, 지금이 모밀랜드. 아, 진짜 그 연극이 나한테 진짜 큰 영향을 준 것 같네. 그러니까 연극을 보길 너무 잘한 것 같아. 너무 감사하고, 아, 뭔가 나한테 온갖 의욕을,
의욕? 음, 의욕을 준다고? 어, 의욕 없잖아. 의욕 없는 게 너의 정체성이잖아. 무기력인 너의 정체성. 어, 그런데 갑자기 의욕이 나? 그럼 너의 정체성이 바뀐 거네. 그러면은, 음, 나는 앞으로 똑같은 월이라고 너를 볼 수 있을까? 음, 그거 참 고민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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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 음, 어, 나는 누굴까? 자네는 누굴까? 우리는 누굴까? 어, 나 잘 모르겠는데. 어.
어, 아, 어, 아니, 뭐, 몰라. 그냥, 음, 그래. 음, 그니까 근데 나 의욕 있고 싶어. 의욕 있으면서 살고 싶거든. 어, 그래가지고,
의욕? 의욕 있으면서 사는 것도 좋아? 그래. 그럼 또 그게 이제 새로운 정체성이 되는 거겠지. 의욕 있는 것도 좋고, 의욕 없는 것도 좋고, 둘 다 왔다 갔다 하면서 살아, 그게. 그게 너의 정체성이 되는 거겠지.
어, 어, 뭐, 그래도 되겠지. 어, 그래서, 아, 막, 어, 그래서 그냥, 어, 모밀랜드가 생각이 났어. 음, 그래서 뭔가, 어, 그러니까 그 연극 보면서 나라면은, 어, 일단 각본부터 요렇게 바꿨을 것 같다는 생각되는 것들 꽤 많았고, 연출을 요렇게 해야 되겠다 생각되는 게 많았고, 내가 연기자라면은 또 이 부분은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되는 것도 꽤 많았거든. 어, 그래서 진짜 의욕이 많이 난 것 같아. 어, 내가 다른 거에 대해서 그렇게 반응이 별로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영화 같은 경우에 좀 이야기가 달라지는 게, 음, 연극이 훨씬 좀 심플한 면도 있거든. 그러니까 영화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그 창작 과정에 있어가지고 좀 여러 절차와 과정이 있잖아. 그러니까 뭔가 기획 단계에서부터 해서 그래서 영화 쪽에서는 그걸 pre-production이라고 하는 것 같아. 그러면은 프로, pre-production 단계가 있고 production 단계가 있고, 보통 우리가 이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어떤 영화를 만든다라고 하는 그런 과정인 거지. 촬영을 해서 crank-in이 들어간다고 하잖아. 그래서 촬영이 다 끝나고 나면은 이제 편집도 하고 뭐 후반 작업하고 뭐 음향 작업 뭐 컴퓨터 그래픽을 쓰든 뭐 이런 것들 하잖아. 그것도 post production이라고 하는 것 같아. 야, 그런 과정들이 길잖아. 근데 뭔가 연극은 그 자리에서 막 바로 펼쳐지니까 바로 뭔가 내가 그 자리에서 개입할 수 있으면, 아니면 내가 심지어 예를 들면 내가 거기서 배우로서 뭔가 연기를 하고 있어. 그러면은 어, 나라면은 지금 이 순간에 이렇게 하겠다 저렇게 하겠다 막 떠올랐던 것 같아. 음, 그런 게 계속 떠오르니까 어, 막 그 부러움에 막, 막, 막 이렇게 막 진짜 이 그게 집중을 못 하겠는 수준이었던 것 같아. 어. 그런 부러움 되게 오랜만에 느낀 것 같아. 예전에, 예전도 아니지, 올해지. 그 Everything Everywhere All at Once 보면서도 참 부러웠거든. 그 영화 보면서. 그래서 참 부러워가지고 어, 그런 영화가 이렇게 어, 큰 투자도 받고 어, 그런 제작자들도 붙어서 만들어지는 게 되게 부러웠는데 연극을 보니까 뭔가 더 강렬한 부러움에 휩싸이더라고. 음, 그런 생각이 들었어, 몸이라.
음, 그래, 그랬군. 그건 그렇고 내가 좀 잘 들어주지 않니? 잘. 나 너무 잘 들어주는 것 같아. 어, 상담료도 좀 받아야 되겠는걸? 어,
음, 어, 여기 물 있어. 나 상담료는 없고 <laughs> 이게 물 마셔. 어. 아, 어, 그리고 막 모밀랜드에서는 어, 우리 지금 모밀랜드 하는 거야. 그래서 모밀랜드에 너만 안 해도 돼.
너만? 나만 안 해도 된다고? 어, 그럼 또 누군가 또 있나?
그 뒤에 지지 있지, 지지. 어, 지지도 있고. 어. 근데 지지는 저작권이 있어요. <laughs> 제가 캐릭터여가지고 제 함부로 쓰면 안 될 것 같아. 음, 나한테 막 뭐라고 할까봐 지브리에서. 어. 너도 어쩌면 뭐, 뭐라 할 될지도 모르겠는데 넌 순수 인형이니까 상관은 없을 것 같아. 음. 그리고 여기 후라이맨 있지. 후라이맨. 후라이맨. <laughs> 네. 나는 후라이.
후라이, 후라이, 어, 여기 후라이맨이야. 그래서 근데, 어, 이 친구의 목소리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어, 후라이맨. 근데 모르겠어. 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어, 여기 옥수수도 있어. 어, 얘의 이름은 섬섬옥수수라고 하자. 음, 나의 이름은 섬섬옥수수라고 합니다. 섬섬옥수수. 어, 날 먹으면 안 돼요. 나를 먹지 마요. 먹지 마요. 알랄랄랄랄랄랄랄. 알랄랄랄랄랄랄. 알랄랄랄랄랄. 나를 먹지 마요. 어, 나를 먹으면 안 돼요. 나를 먹으면 내가 없어져 버리니까. 그 얘가 섬섬옥수수라고 하면 어떨까 했어. 그리고 어, 어, 나당근, <laughs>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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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당근, 나당근, 나라, 나라니, 나라니까 당근. 어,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뭔가 당근으로 다 끝나고 싶은데. 나는 주황색이 당근. 내 머리는 초록색이 당근. 어, 얘도 생각이 나가지고 이렇게 됐어. 다른 애들도 막 있어. 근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어, 내 마음이 복숭복숭해. 복숭아, 복숭아 못 먹은 지 오래된 것 같다. 어, 그래서 이렇게 하면 우리 모밀랜드에 되게 많은 애들이 있지 않아? 어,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놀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지. 어, 계속 뭔가 그, 어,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러니까 뭔가 계속 지금 찍어 놓은 게 좀 쌓이고 있는데, 쌓인 상태로 지금 아무것도 뭐 올리지도 않고 하는데, 내가 뭔가, 음, 어, 뭔가 이게 자기, 자꾸 자기 검열을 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내가 뭘 안 하게 되는 거야. 어, 근데 그 가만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그럴 필요가 없는데 자꾸 자기 검열을 하더라고. 어, 원래 아무거나 만들겠다는 생각으로 만들고 사는 거가 그냥 내 삶인데 왜 자꾸 뭘 할까? 그리고 자꾸 뭔가를 그, 음, 자꾸 그러니까 완성으로 끝내야 되는 것 같아. 어, 자꾸 뭘 제대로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해서 끝, 이렇게 해서 끝. 그리고 그냥 그 다음으로 나가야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어, 또 들었어. 어. 그래서 뭔가 내가 내 손에서 떠나게 만들면 보통 영상 같은 경우에 그걸 공개가 내 손에서 떠나는 것 같은데, 어, 거- 손에서 떠나면 그게 뭔가, 음, 어, 마무리가 되는 것 같아. 마무리의 느낌이 되고, 그리고 그걸 통해서도 자꾸 뭔가 배우게 되는 것 같고, 그냥 어쨌든 뭔가 나는 이게 뭔가를 만드는 거는 재밌으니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 어, 그래서 그리고 또 뭔가 만들 때 뭔가 자꾸 신경을 쓰려고 하다 보면은 그거를 신경을 쓰는 쓰기 때문에 그게 부담이 돼서 시작을 잘 안 하고 시작을 하더라도 지쳐버리고 하는 것 같다는 게 문제가 된 것 같아. 음, 알겠어, 몸이라.
음, 당근도 알겠니? 알겠당근.
근데 그 뭐랄까, 그러니까 이게 내가 음, 음, 그러니까 완성을 하고 나서도 그거에 대해서 내가 와- 내, 내 생각에는 그냥 완성인데 그거를 또 자기적 검열을 하니까 이제 공개도 안 하고 막 그렇게 되는 거지. 글로 치면은 이제 글에 글에 공개도 안 하는 거지. 그러면 이제 뭔가 음, 음, 계속 그냥 그 상태로 있는 것 같, 있게 되는 것 같아. 어, 그게 문제야. 어, 그러니까 뭔가도 다 공개를 하고 거기서 공개를 하고 마무리 그냥 공개가 마무리인 것 같아. 공개가 마무리야. 공개가 마무리인데 그걸 안 하니까 자꾸 뭔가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것 같아. 어, 계속 아, 어쩌면 다음으로 못 나가는 것 같기도 하고, 음, 그 생각이 들었어. 어, 근데 몸이라도 당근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다. 어, 알겠 당근. 그리고 여기 섬섬 옥수수랑도 어, 같이 잘 놀고 그래봐. 아, 그래서 뭐 그런 생각이 다 들어. 오늘 여기까지 하자. 내가 어, 자꾸 하면서 뭔가 또 떠오를 것 같아. 음, 오늘도 이야기 들어줘서 너무 고마워, 몸이라. 어.
그래. 오늘도 이만. 내가 잘 들어줬지. 오늘도 이만. 바이바이.